예로부터 인삼은 쉽게 접할 수 없는 아주 귀하고 특별한 작물이었는데요. 그런데 여기 충청북도에 최고의 인삼을 만들어내는 농사의 신이 있다는데, 산삼에 못지않은 최고의 인삼을 만들어내기 위해 오늘도 성실히 연구하는 인삼의 신 소진호 씨를 만나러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인삼밭까지 오시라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동생이 농사를 짓다가 사실 아이엠에프 때 좀 힘들어서 다른 농사를 하면서 인삼 농사에 계속 투, 투자를 해서 지금 인삼 농사만 지금 짓고 있습니다. 한 이십오 년 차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른 거보다도 일단 메리트가 있고 고소득 작물이기 때문에 인삼을 선택했는데 저의 자식한테도 물려주고 싶, 싶은 작물입니다. 이게. 사람, 우리가 좀 건강검진을 받잖아요. 그렇듯이 이 토양도 이 검사를 해야 돼요. 농사에 적합한 게 만들어져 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토양 검사를 해야 돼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파란색으로 돼 있잖아요. 이건 이제 차광지라고 하는데요. 저희들은 이거 햇빛, 햇빛을 줘서 삼을 튼튼하게 해놓고 여름에 더울 때는 이 시커먼 차광망 이걸 덮어서 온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삼은 병충해는 걸리기 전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걸리면 이거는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이파리가 한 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꼭 예방을 해야지 걸렸을 때는 벌써 올해 농사는 끝입니다.
작물의 가격이 높게 책정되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농사짓기 까다로운 작물이라는 뜻. 최고의 인삼을 재배하기 위해 그는 인생의 많은 시간을 인삼에 투자해왔습니다.
아, 아무래도 좀 오랜 시간을 기다림이죠. 근데 이제 기다림 속에 태풍도 올 수도 있고 소나기가 와서 망가질 수도 있고 그런 역경들을 다 견디고 나서 수확할 때 그 기쁨은 이룬 좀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아, 저는 지금 현재 한 사만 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연간 수익은 해마다 틀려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첫 번째는 뭐 올해는 천 평하고 내년에는 또 이천 평하고 그러면 이게 수익이 틀려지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뭐 보통 평당 한 십만 원에서 연간 수익은 삼억에서 오억.
자, 이건 대편삼입니다. 우리 대편삼은 몸통이 이렇게 좀 단단하고 뿌리가 이렇게 많, 많으면 좋은 삼이고요. 이거는 보통 우리가 선물, 선물용에 좀 많이 쓰고 있고요. 또 요거는 우리 남발삼, 몸통도 작고 못생겼지만 인삼 성분 다 똑같은데 이거는 집에서 삼계탕 끓여 먹거나 우리가 갈아서 먹을 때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건 사냥건 수삼인데요. 세척을 해서 한 이틀 정도만 집에서 건조한 다음에 집에 아마 키친타올이 다 있을 거예요. 이 키친타올에다가 이렇게 먹을 양, 먹을 만큼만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서 비닐 팩 있죠, 집에. 이거 수삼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이렇게 보관하시면 오래오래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고향인 충북으로 돌아와 묵묵히 인삼 농사를 지으면서 인삼의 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는 늘 배우는 자세로 더 좋은 인삼 재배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인삼만 농사지면 돈 많이 번다고 생각하고 들어오시면 큰 오산입니다. 항상 그리고 땅은 거짓말 시키지 않으니까 열심히 그 땅 관리를 좀 잘 하시면 우리가 좀 목표했던 대로 이뤄내지 않을까 싶습니다.